때는 조선 중기, 권세가들의 암투가 치열했던 한양의 어느 거대한 기와집. 그곳에 빛을 잃은 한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헌부 대사헌을 지낸 아비를 둔 당대 최고의 권세가 박진우 대감의 아내, 정소윤 부인. 사람들은 그녀를 빛을 잃은 목련이라 불렀습니다. 삼 년 전 지독한 열병을 앓고 난 뒤 한때는 서책 읽기를 낙으로 삼고 달빛 아래 거문고 타기를 즐겼던 총명하고 아름다웠던 그녀는 세상의 모든 빛을 잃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세상은 사방이 칠흑으로 둘러싸인 방 안에서 오직 소리와 감촉만으로 세상을 가늠해야 하는 신세가 되었지요. 아침이면 멀리서 들려오는 종소리로 시간을 짐작하고 사각거리며 마당을 쓰는 빗질 소리로 하루의 시작을 알았습니다. 점잖은 척 위선을 떠는 여인들의 가식적인 웃음소리와 제 입속을 차리려 아첨하는 사내들의 비굴한 목소리를 들으며 사람을 판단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세상은 감촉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손끝으로 더듬어 찾아낸 찻잔의 서늘함, 햇볕에 잘 마른 비단 이불의 보드라움. 그리고 오직 권력과 학문에만 빠져 사는 지하비에 일 년에 한두 번 살갗에 닿을까 말까 한 얼음장처럼 차갑고 무심한 손길. 그날도 그녀는 깊고 고요한 정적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지하비 박진우 대감이 방으로 들어서는 기척이 들렸습니다. 그는 늘 소리가 없었습니다. 발걸음 소리도 옷 스치는 소리도 없이 마치 유령처럼 다가와 제 용모만 보고 유령처럼 사라지는 사내였습니다.
부인, 문안 인사차 들렀소. 몸은 좀 어떻소?
그의 목소리는 잘 쓴 서예 글씨처럼 단정했지만 그 안에는 어떠한 온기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먼 아내를 아름답지만 이가 빠진 골동품처럼 여겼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흠집. 그에게 아내란 잘 빠진 말 한 필이나 고운 화병과 다를 바 없었으니까요.
덕분에요, 서방님. 늘 같습니다.
그래. 그럼 쉬시오.
그의 대답은 늘 짧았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그녀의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감싸주는 일이 없었습니다. 아내의 망가진 몸에 제 기운을 빼앗기기라도 할 것처럼 그는 그렇게 다시 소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세상이었던 오랜 몸종이 시집을 가게 된 것은 바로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마님, 부디 옥체 보존하소서. 이 년, 마님을 두고 가려니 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괜찮다. 너라도 행복해야지. 어서 가보거라.
지난 삼 년간 그녀의 눈이자 손발이었던 몸종이 떠나자 정소윤의 세상은 완벽한 암흑과 고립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집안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안방마님의 수발을 누가 들 것인가? 목욕 시중은 물론 용변 뒤처리까지 해야 하는 험하고 내밀한 일이었습니다. 웬만한 아래 것들은 고개를 저으며 몸을 사렸지요. 바로 그때 집안의 대소사를 관리하는 늙은 마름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대감마님. 소인의 생각으로는 사내종을 붙이는 것이 어떨까 하옵니다. 새로 들어온 강무결이라는 놈이 있사온데 힘이 장사라 마님을 부축하고 옮기기에도 안성맞춤일 것입니다. 또한 워낙에 말이 없고 우직하여 다른 마음을 품을 위인은 절대 아니옵니다.
그것은 파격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비라 한들 안방마님의 몸에 손을 대는 자리에 사내를 앉힌다는 것은 가문의 체면에 흠이 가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러나 박진우 대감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아내의 방에 드나드는 것 자체를 꺼리는 사내였습니다. 눈먼 아내의 수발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음대로 하게. 방 안에 무슨 일이 생기거든 자네 목부터 칠 것이니.
그는 그렇게 아내의 운명이 걸린 문제를 단 한마디로 결정해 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정소윤은 방 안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낯선 이에게 자신의 가장 내밀한 부분을 모두 내보여야 한다는 사실에 깊은 굴욕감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삐걱. 아주 무겁고 느린 소리. 그녀의 방문이 열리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방문 밖에서 들려오는 발소리. 쿵, 쿵 땅의 울림이 방바닥을 타고 그녀의 온몸으로 전해져 오는 듯 했습니다. 무겁지만 굼뜨지 않았고 신중하지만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짐승이 제 영역을 확인하듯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소리였습니다. 정소윤은 저도 모르게 몸을 움츠렸습니다. 발소리가 그녀의 방문 앞에서 멈췄습니다. 잠시의 정적. 그리고 이전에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낮고 깊은 사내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님. 오늘부터 마님의 수발을 들게 된 강무결이라 하옵니다.
그 목소리는 마치 깊은 동굴 속에서 울려나오는 듯 낮고 거칠었지만 이상하게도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들어오너라.
문이 열리고 그가 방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녀는 볼 수 없었지만 방 안의 공기가 그의 존재감만으로 순식간에 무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은은한 난향과 묵향 대신 낯선 냄새가 그녀의 코를 찔렀습니다. 흙 냄새와 땀 냄새, 그리고 햇볕에 잘 마른 볏짚 같은 날것 그대로의 산의 냄새였습니다.
거기 있느냐?
예, 마님.
가까이 오너라.
그의 발소리가 다시 방바닥을 울리며 그녀에게로 다가왔습니다. 쿵, 쿵, 그 소리는 단순히 체구가 커서 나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땅에 단단히 뿌리내린 거목처럼 온몸에 가득 찬 힘과 무게에서 비롯되는 소리였습니다.
내가 저기 창가의 의자로 가야겠다. 나를 부축하거라.
그녀는 제 입으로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지독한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낯선 사내에게, 그것도 천한 노비에게 제 몸을 맡겨야 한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었습니다.
예, 마님.
그의 짧은 대답과 함께 거대하고 뜨거운 무언가가 그녀의 팔에 닿았습니다. 그의 손이었습니다. 정소윤은 저도 모르게 숨을 멈췄습니다. 우악스럽고 거칠 것이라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그의 손길은 놀라울 정도로 조심스럽고 신중했습니다. 온통 굳은 살이 박여 있었지만 그의 손바닥에서 전해져 오는 단단하고 뜨거운 온기는 그녀가 평생 느껴보지 못한 종류의 것이었습니다. 그가 그녀를 부축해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녀의 연약한 몸이 그의 단단한 팔에 온전히 의지했습니다. 옷감을 몇 겹이나 사이에 두고 있었음에도 바위처럼 단단한 그의 팔 근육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정소윤의 온몸이 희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생전 처음 느껴보는 강력한 수컷의 존재감 앞에서 암컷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그런 종류의 떨림이었습니다. 의자까지는 고작 대여섯 걸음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의자에 앉았을 때 그의 손이 그녀의 팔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가 남긴 뜨거운 온기에 잔상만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더 필요하신 것은 없으십니까?
없다. 물러가거라.
예, 마님.
다시 그 무거운 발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방 안에는 다시 그녀만이 홀로 남았지만 더 이상 이전과 같은 고요가 아니었습니다. 정소윤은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팔을 매만졌습니다. 방 안에는 그가 남기고 간 낯선 냄새와 그의 발소리의 울림, 그리고 뜨거운 감촉의 잔상이 그녀의 암흑 세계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심장이 지난 삼 년간 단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을 만큼 빠르고 소란스럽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좀처럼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시 그 무거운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틀림없이 무결이었습니다.
마님, 아침 문안 여쭙니다.
들어오너라. 예전에는 아침마다 몸종을 부축하여 마당을 거닐었느니라. 오늘은 나를 마당으로 이끌거라.
그것은 명령이자 동시에 그와의 접촉을 다시 확인하고 싶은 그녀의 은밀한 욕망이었습니다.
예, 마님.
그의 크고 단단한 손이 다시 그녀의 팔에 닿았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 그의 뜨거운 체온이 그녀의 팔을 타고 전해져 왔습니다. 해가 저물고 다시 밤이 찾아왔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정소윤은 목욕 시중을 들라 명했습니다.
마님, 목욕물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녀를 욕탕이 있는 작은 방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가 탕에 앉자 무결은 탕 옆에 앉아 다음 명령을 기다렸습니다.
내 등을 밀거라.
주인의 벗은 몸에 손을 대는 것, 무결은 잠시 망설이는 듯 했습니다. 아주 짧은 찰나였지만 그녀는 그의 숨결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 마님.
그의 손이 그녀의 어깨에 닿았습니다. 따뜻한 물 속에서 그의 손바닥이 그녀의 부드러운 살결을 어루만지듯 스쳤습니다. 정소윤은 저도 모르게 몸을 움츠렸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전류가 흐르는 듯한 강렬한 감각이었습니다. 굳은 살박인 거친 손마디가 그녀의 부드러운 살을 훑어내릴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숨결이 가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노비의 손길이다. 그저 나를 씻겨주는 종의 손일 뿐 허나 왜 이토록 내 살까지 뜨겁게 달아오르는가? 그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마님. 혹 원치 않으십니까?
그의 목소리가 젖은 공기를 가르며 그녀의 귓가에 속삭이듯 들려왔습니다.
아니다. 계속하거라.
목욕이 끝나고 무결은 그녀를 부축하여 방으로 이끌었습니다. 옷을 입히는 과정에서도 그의 손길은 그녀의 살결에 닿았고 그때마다 그녀는 숨을 멈춰야 했습니다.
다 되셨습니다. 마님.
그의 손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정리하기 위해 스쳤을 때 그녀는 저도 모르게 그의 손목을 붙잡았습니다.
오늘은 내 곁에 앉아 있거라. 잠이 들 때까지.
마님.
내 명이다.
무결은 그녀의 침상 곁바닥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세상에는 오직 그의 존재만이 남았습니다. 그의 숨소리, 그의 체취, 그리고 그녀를 향하고 있을 그의 시선. 며칠 후 지하비 박진우 대감이 그녀의 방을 찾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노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부인, 새로 들인 그 종놈을 지나치게 가까이 두는 것이 아니요. 온 집안 아랫것들이 안방마님께서 사내종을 침소 곁에 둔다며 입방아를 찧고 있소. 눈먼 것은 부인의 몸이지 내 눈까지 먼 것은 아니란 말이오. 그놈의 눈빛이 어찌 주인이 마님을 향하는 눈빛이라 할 수 있겠소. 당장 내일부터는 그놈을 안방에 들이지 마시오.
그는 일방적으로 자신의 말을 내뱉고는 다시 소리 없이 사라졌습니다. 정소윤은 차가운 방 안에 홀로 남아 온몸이 싸늘하게 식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무결이 그녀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마님, 저녁 문안 여쭙니다.
되었다. 내일부터는 너는 더 이상 내 수발을 들지 않아도 된다. 서방님의 명이시다.
문 너머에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님.
그리고 쿵, 쿵 그의 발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세상이었던 소리와 감촉, 그 모든 것이 다시 그녀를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녀의 수발은 나이 든 친모가 맡게 되었습니다. 정소윤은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고 이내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몸이 쇠약해진 탓인지 온몸이 불덩이처럼 달아올랐습니다. 사흘째 되던 밤이었습니다. 그녀는 뜨거운 열기 속에서 혼미한 정신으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귓가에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쿵, 쿵 그토록 그리워했던 그 무겁고도 안정적인 발소리. 환청이라 생각했지만 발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그녀의 방문이 소리 없이 열렸습니다.
누구냐?
접니다. 마님.
무결이었습니다. 그는 지하비의 엄명을 어기고 한밤중에 그녀의 방으로 몰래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송구합니다. 마님. 허나 마님께서 이대로 돌아가시는 것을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의 크고 거친 손이 불덩이처럼 뜨거운 그녀의 이마에 닿았습니다.
의원이 다녀갔으나 차도가 없으시다 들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어머님께서 해주시던 방법이 있습니다. 부디 저를 믿어주십시오.
정소윤은 대답할 기력도 없었습니다. 무결은 밖으로 나가 차가운 물과 깨끗한 천을 가져와 그녀의 옷고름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짓이냐?
열을 내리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마님, 부디 저를 믿으십시오.
그녀의 속살이 차가운 밤 공기 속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무결은 차가운 물에 적신 천으로 그녀의 뜨거운 몸을 닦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목덜미, 쇄골, 그리고 봉긋한 가슴. 그의 손길이 그녀의 젖가슴을 스치는 순간 정소윤의 온몸이 활처럼 휘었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교성인지 신음인지 모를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무결의 숨결 또한 거칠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죄였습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 허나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그녀를 잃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그녀의 배를 지나 가장 깊숙한 곳으로 향할 때 정소윤은 그의 손목을 움켜쥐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만. 그만하거라.
무결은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손을 뿌리치고 마지막 남은 그녀의 속옷마저 벗겨냈습니다.
마님, 마님께서는 사셔야 합니다.
그는 자신의 뜨거운 몸으로 그녀의 차가운 몸을 덮었습니다. 두 개의 심장이 하나의 소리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안방마님과 노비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야 말았습니다. 새벽빛이 창호지를 물들일 때 정소윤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지독했던 열은 거짓말처럼 사라졌으나 온몸이 낯선 나른함과 은밀한 통증에 잠겨 있었습니다. 어젯밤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들었습니다. 나는 더럽혀졌다. 그녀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썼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쿵, 쿵 그 발소리. 이제 그녀는 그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마님, 밤새 안녕하셨사옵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이전에는 없었던 미세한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마님. 허나 후회는 하지 않사옵니다. 마님을 살릴 수만 있다면 이놈의 목숨은 백 번이라도 내놓을 수 있사옵니다.
그의 말에 정소윤은 이불 밖으로 천천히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그녀는 볼 수 없었지만 제 앞에 엎드린 저 사내의 흔들림 없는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느냐? 발각되는 날엔 너는 능지처참을 당할 것이고 나는 이 집안에서 쫓겨나 평생 손가락질 받으며 살게 될 것이다.
그리 알고 있사옵니다.
그의 대답은 너무나도 담담하여 오히려 그녀의 마음을 더욱 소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나가거라. 내 눈앞에서 사라지거라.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마님의 명이시라면 그리하겠습니다.
허나 마님, 이것 하나만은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마님의 그림자입니다. 마님께서 보실 수는 없으나 저는 언제나 마님의 곁에 있을 것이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쿵, 쿵, 그의 무거운 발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그녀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수치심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운명, 그리고 그 운명 속에 뛰어든 한 사내에 대한 서러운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하비 박진우 대감이 아주 오랜만에 그녀의 방문을 열었습니다. 술에 취한 듯 그의 몸에서는 희미한 주향이 풍겼습니다.
오늘은 합방을 해야겠소?
그의 목소리는 의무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대를 이어야 한다는 의무를 이행하려 할 뿐이었습니다. 정소윤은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그녀가 체념한 채 눈을 감았을 때 그녀의 귓가에 아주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쿵, 방문 밖 복도에서 들려온 소리. 무결의 발소리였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지하비의 가슴을 밀어냈습니다.
아니 되옵니다. 서방님. 오늘은 몸이 좋지 않습니다. 부디, 부디 저를 내버려 두십시오.
망가진 몸뚱이 하나 건사 못하면서 지아비의 뜻을 거역하는군.
그는 그 말을 끝으로 미련 없이 방을 나섰습니다. 그녀가 숨을 고르고 있을 때 닫혔던 방문이 소리 없이 다시 열렸습니다. 그리고 쿵, 쿵 그 무거운 발소리가 그녀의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무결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침상 곁에 꿇어앉아 그녀의 차가운 손을 그의 크고 뜨거운 손으로 감싸 쥐었습니다.
마님.
그의 목소리는 죄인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여인을 지키러 온 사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세상에 단둘만이 남은 것처럼 그렇게 서로를 탐했습니다. 그 후 박진우 대감이 사랑채에 머무는 밤이면 어김없이 그 무겁고도 가슴 뛰는 발소리가 그녀의 방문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깊고도 위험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위험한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박진우 대감의 의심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습니다. 아내가 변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그는 무결을 자신의 서재로 불렀습니다.
네 놈이 수발을 잘 드는 모양이야. 허나 종놈이 너무 주인과 가까워지는 것은 보기 좋은 꼴이 아니지.
내일 당장 이 집을 떠나거라. 내가 북쪽 변방의 땅을 조금 가지고 있으니 그곳에 가서 농사나 짓고 살아라. 이것이 내가 네 놈에게 베푸는 마지막 자비다.
그것은 자비가 아니었습니다. 조용한 유배이자 죽음의 선고였습니다. 그날 밤, 무결은 마지막으로 정소윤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버선발로 뛰쳐나가 그의 앞에 섰습니다.
어찌 된 일이냐?
저는 내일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북쪽 변방으로.
아니, 된다. 너는 갈 수 없어. 내 허락 없이는 단 한 발짝도 이 집을 떠날 수 없다.
그녀는 그의 옷자락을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허나 무결은 그녀의 손을 부드럽게 떼어냈습니다.
마님, 저는 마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주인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사라져야 할 때도 있는 법입니다.
그는 그녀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자신의 품에 힘껏 안았습니다.
제가 반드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님. 그러니 부디 살아만 계십시오.
그 말을 끝으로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의 무거운 발소리가 점점 더 멀어져 갔습니다. 정소윤은 차가운 마당에 주저앉아 소리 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 번의 겨울이 지나고 네 번째 봄이 찾아왔습니다. 무결은 북쪽 변방에서 수많은 공을 세워 노비 신분에서 벗어나 기무결이라는 새 이름을 얻고 하급 무관이 되었습니다. 정소윤의 어둠 속 세상 또한 변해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무력한 장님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소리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여왕이 되어 지하비의 비리를 하나하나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박진우 대감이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손에 넣었고 그것을 그의 정적에게 몰래 넘겼습니다. 다음 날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박진우 대감은 역적으로 몰려 의금부로 압송되었고 하늘을 찌르던 그의 권세는 하룻밤 사이에 재떨이가 되었습니다. 그 소식은 북쪽 변방의 이무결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는 역적의 아내는 무사하지 못할 것을 직감하고 사형을 각오한 채 군역을 이탈하여 말을 훔쳐 한양으로 달렸습니다. 그가 저택에 도착했을 때 집안은 이미 쑥대밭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정소윤 마님이 뜰 한가운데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역적 박진우의 아내 정씨는 모든 것을 알고도 고하지 않은 죄가 크다. 허나 눈이 먼 점을 참작하여 관비로 삼아 함경도 경성으로 유배를 보낼 것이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리 될 수는 없다.
벼락 같은 고함과 함께 한 사내가 담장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이무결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피 묻은 북방의 칼이 들려 있었고 그의 눈은 분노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웬 놈이냐?
이무결은 대답 대신 칼을 휘둘렀습니다. 순식간에 뜰은 피바다가 되었습니다. 정소윤은 이 모든 상황을 소리로 듣고 있었습니다. 비명소리, 칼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그 중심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짐승의 숨소리.
무결, 너냐.
이무결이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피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지만 그의 눈빛만은 오직 그녀만을 향해 있었습니다.
마님, 제가 너무 늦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나조를 베어버리고 그녀에게로 달려왔습니다. 바로 그 순간 숨어있던 박진우 대감이 나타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아내를 베기 위한 단검이 들려 있었습니다.
내년이었구나. 모든 것이 내년의 짓이었어.
그가 단검을 휘둘러 정소윤을 찌르려던 찰나 이무결이 그녀를 감싸 안고 대신 칼을 맞았습니다. 훅 우둔탁한 소리와 함께 칼날이 그의 등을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이무결은 신음소리 한 번 내지 않고 몸을 돌려 박진우의 심장을 향해 자신의 칼을 찔러 넣었습니다. 박진우는 피를 토하며 쓰러졌습니다. 뜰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많이 괜찮으십니까?
피. 내 몸에서 피가.
그녀의 손이 그의 등에서 흘러나오는 뜨거운 피로 흠뻑 젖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이 천천히 그녀의 품으로 쓰러져 내렸습니다.
아니 된다. 무결아. 죽지 마라.
정소윤은 그의 뺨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지난 수년간 단 한 번도 흐르지 않았던 뜨거운 눈물이 핏물처럼 쏟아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눈물이 그의 얼굴에 떨어진 바로 그 순간 그녀의 어두웠던 세상에 아주 희미한 빛 한 줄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제 품에 안겨 죽어가는 사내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굳은 살박인 거친 얼굴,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오직 그녀만을 담고 있는 그 깊고 검은 눈동자.
아, 아.
밖에서 요란한 쇳불 소리와 함께 의금부 나졸들이 다시 들이닥쳤습니다.
저기 있다. 역적의 시체와 웬 놈이냐? 저 계집을 당장 압송하라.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정소윤은 나졸의 허리춤에 있던 칼을 빼앗아 자신의 목에 겨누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라. 너희들의 더러운 손에 잡혀갈 바에야 차라리 여기서 내 지아비의 뒤를 따를 것이다.
그녀는 칼끝을 자신의 목에 댄 채 천천히 이무결의 시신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차갑게 식은 얼굴을 어루만지며 마지막 말을 속삭였습니다.
무결아, 나의 그림자야. 이제 내가 너의 빛이 되어주마. 우리가 함께 가지 못할 세상이라면 저승길이라도 함께 가자.
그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자신의 목에 칼을 그었습니다. 붉은 피가 하얀 소복 위로 한 송이 붉은 동백꽃처럼 피어났습니다. 그녀의 몸이 천천히 이무결의 시신 위로 쓰러져 내렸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숨결이 그의 차가운 입술에 닿았습니다. 마침내 빛과 그림자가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그날의 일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역적의 집터에는 매년 봄이 되면 이름 모를 붉은 꽃이 피어났는데 바람 부는 밤이면 어디선가 쿵쿵하는 무거운 발소리가 들려와 그 꽃 주위를 맴돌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림자는 빛을 향했고 빛은 그림자를 품었으니 그들의 사랑은 비록 죄로 시작되었으나 죽음을 넘어 영원한